음, 잠깐만요.
먹었네, 솔직히.
뭐? 고구마 말랭이?
아니,
뭐?
야채인가.
지금
그것도 내려놨었잖아.
에? 안녕하세요. 코코넛 슬라이스. 자, 에? 되게 입에 다 넣네. 안녕하세요.
나.
어? 한 입에 안 넣어지지? 초롱아? 아까는 한, 줬는데 안 먹던데 지금 잘 먹네. 삼각김밥 됐어. 삼각형 됐어. 삼각형. 그치. 아이고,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릴까봐 무서운데? <laughs> 공주님인가요? 원장님인가요? 공주님이요? 공주님입니다. 아, 걸려. 공주님입니다. 공주님. 우리 초롱이는 공주님입니다. 여기도 있네. 공주님, 공주님. 여기도 있어요, 공주님. 어? 여기도 있네, 공주님. 푸딩이에요? 아, 그렇군요. 반갑습니다.
우리 데이지 프린세스도 푸딩이에요. 푸딩 햄스터. 귀엽죠? 푸딩 햄스터는. 푸딩 햄스터 너무 귀엽죠? 맞아요. 귀여워요. 코코넛 칩. 코코넛 음, 칩.
고구마 좀 줘봐. 고구마. 어.
고구마는 음, 고구마 말랭이. 어디가 초롱아? 안돼, 들어가 버렸다.
먹어.
어?
먹어.
엄마가?
응.
<laughs> 아까 음, 들어갔다. 간식으로 유인할 거예요. 조금만 먹어봐. 이거 사람이 먹어도 돼.
응.
근데 이거 엄마 이거 초롱이 줄 거야.
맛있다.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잠시만요. 밀얼음 뚜껑을 열어볼게요. 어, 초롱이 나왔다. 초롱이 나왔다. 초롱이 나왔다.